아기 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떡하지? 형아가 귀를 볼 텐데, 긴 귀를 볼 텐데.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되는데 아직도 보이잖아. 기다란 귀가 보인다고. 어떡하지? 난 몰라.
꼭꼭 숨어 에드몽 찾으러 간다. <laughs> 응? 응? 찾았지롱 에드몽. <laughs>
근데 형아, 여기 새가 있어.
어? 새라고? 어?
그렇다니까, 봐.
어... 어...
어, 왜 여기 혼자 있지? 엄마 아빠를 잃어버렸나 봐.
기다려봐. 아빠 불러올게.
아무 걱정 마, 작은 새야.
아빠! 아빠! 어서요, 빨리요. 저기 있어요. 덤불 속에요.
이제 괜찮아 얘들아. 우리가 잘 돌봐주자.
그러고 나서 엄마 아빠도 찾아줘야 해요.
시몽, 저기 있는 상자랑 그 옆에 솜도 가져오렴.
네. 또 뭐 하면 돼요?
이제 상자에 솜을 채워서 아늑한 새 둥지를 만들자.
<laughs> 됐다. <laughs> 이렇게요?
완벽한 걸. 이제 꼬마 친구를 상자 안에 넣자.
와, 새로운 둥지가 마음에 드나 봐요.
혹시 배가 고프려나?
근데 새는 뭘 먹을까?
어, 나도 잘 몰라. 바나나? 그래, 바나나! 새는 바나나 좋아해.
어? 아니거든. 새는 우유를 마셔. 우유는 진짜 맛있으니까.
아니, 틀렸어. 바나나야. 바나나가 훨씬 맛있어.
<laughs> 그만들 하렴.
어?
<laughs> 아빠 생각엔 새는 씨앗을 좋아할 것 같은데? 마침 씨앗이 한 상자 있네. 가자, 아기 새한테 먹이를 줘야지.
<laughs> 에드몽, 우리 새 이름 지어주자.
어, 좋아. 이거다, 바나나.
뭐야, 무슨 이름이 바나나야. 이렇게 부르면 어때? 페더. <laughs> 봐봐, 얘도 좋아하잖아. 역시 난 어울리는 이름을 잘 짓는다고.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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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laughs> 내가 제일 아끼는 차야, 페더야. 그래, 네가 봐도 참 멋있지? 너한테 빌려줄게. 우린 친한 친구니까.
페더야, 나도 너랑 친한 친구인 거 알지?
으흠. 있잖아, 페더야. 이제 우리 셋은 단짝인 거다.
아, 맞다. 내가 슈퍼토끼 옷 입은 거 보여주면 좋겠다. 엄청 근사하거든. 조금만 기다려.
응.
짠, 이거 봐. <laughs> 어때? 나는 슈퍼토끼다. 우주에서 제일 힘센 영웅이라고. 어라? 뭐지? 봐봐, 에드몽. 페도가 어디 갔지?
어, 상자 둥지 안에 있었잖아.
어?
응?
우와, 페도야!
배도야! 배도야, 어딨니?
페도야! 페도야!
배도야!
페도야!
배도야!
하, 사라져버렸어.
배도가 엄마 아빠도 못 찾았는데 이제 어쩌면 좋지?
뭐?
배도야! 배도 찾았다!
페도야, 너 거기 있었구나. <laughs> 페도가 날고 있어. <laughs> 쟤 다 나왔나 봐. <laughs> 우와, 저기 좀 봐봐, 에드몽. 이 페도가 가족이랑 함께야. 우릴 떠난 게 아니었어. 엄마 아빠를 찾은 거였네. <laughs>
아오, 다음에 열! 꼭꼭 숨어 형아 찾으러 간다.
안 돼. 쉿, 페도야. 음. 아주 작고 귀여운 벌레. 그럼 이제 우리 뭐하고 놀까?
아유,
얘들아, 그럼 우리 무서운 놀이 하는 건 어때? 우. 별로야, 재미없을 것 같아.
치.
진짜 재미없는 건 너라고.
그래, 우리 술래잡기 하고 놀자. 네가 술래야, 루.
뭐, 좋아. 조심들해. 잡으러 간다. 냐옹, 냐옹.
나 잡아봐라.
뭐야, 꼭 잡아줄 테니 두고 봐, 마마도. 아하. 하, 네가 술래. 어? 으아, 징그러, 징그럽다고 떼어줘. 아이고, 너무해. 뭐야, 페르디낭 진짜 무서웠다고.
아, 루, 아주 작고 귀여운 벌레인데 뭘 그렇게 놀라. <laughs>
어? 무슨 일 있어?
내가 장난을 좀 쳤어.
벌레로 날 놀렸어. 진짜 징그러웠다고.
페르디낭, 그런 못된 장난은 치는 거 아니야.
우와, 너희 진짜로 재미없다.
얘들아, 우리 눈 가리고 잡기놀이 할래?
좋아.
좋아! <laughs> 너희 목소리 다 들려. 내가 꼭 잡을 거야.
<laughs> 여기다. 나 여기 있어. 이쪽이야.
유후, 이리로 와, 여기라고. <laughs>
두고 봐. 나한테서 절대 도망 못 갈걸. 어?
깜짝 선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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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도와줘. 아, 빼달라고. 아, 이거 뭐야? 아, 뭐냐니까. 어, 아, 빨리, 빨리 빼주라. 좀 도와달라고.
<laughs> 시몽, 너 팔짝팔짝 뛰면서 난리더라. 진짜 웃겼어.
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 페르디낭.
그래, 맞아. 아까 그거 하나도 안 웃겼다고.
아우, 별거 아니잖아. 아주 작고 귀여운 벌레일 뿐인걸. 얘들아, 우리 이제 숨바꼭질 할래?
어? 그래, 좋은 생각이다. 누가 술래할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나네, 이제 숫자 센다. 하나, 둘, 셋, 넷.
우와, 또 찾았다. 진짜 멋진데?
뭐야, 페르디낭. 나무 구멍에서 찾은 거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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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또 속이려고? 다 봤거든.
아우, 알았어. 자. <laughs> 별거 아니야. 아주 작고 귀여운 딱정벌레인걸.
페르디낭, 너 자꾸 그런 못된 장난칠 거면 이제부턴 네가 술래해.
알았어, 알았다고. 내가 술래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다락에 올라가서 숨자. 그럼 절대 못 찾아낼 거야. <laughs> 어서 따라와. 얘들아, 봐. 저기 어때? 커다란 상자 뒤에 숨자.
좋아, 그러자.
<laughs>
여기 숨어 있으면 진짜 못 찾겠다, 시몽.
쉿, 크게 말하면 들켜. 페르디낭이.
너 갑자기 왜 그래?
저기를 좀 봐. 거미잖아. 어마어마하게 큰 녀석이네.
너무 징그러워. 빨리 없애버려.
그럴 순 없지. 거미가 우릴 괴롭힌 것도 아닌데.
어, 시몽, 너 어디 가는 거야?
내가 저 거미를 바깥으로 옮겨줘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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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는 아주 작고 귀여운 거미일 뿐이니까 뭐.
아, 거미가 매달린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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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녀석 떼보내주고 올게.
하하! 전부 찾았지롱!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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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다! 어, 거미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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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징그러워! 어서 떼줘! 빨리 떼줘! 당장 떼달라니까!
페르디낭, 너 이제 좀 괜찮아졌니?
휴, 아깐 진짜 무서웠어.
아우, 그냥 아주 작고 귀여운 거미였을 뿐인데 무섭긴.
솔직히 거미는 그렇게 겁나진 않잖아. 둘만의 비행기 여행.
서둘러, 빨리 공항으로 가야지. 안 그럼 너희 비행기 놓쳐.
부릉 부릉 부릉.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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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드디어 출발!
준비됐지?
네!
반갑다, 얘들아. 내 이름은 로라야. 비행기에서 너희 봐줄 승무원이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그럼 꼬마들 여행 재밌게 해.
즐겁게 잘 다녀와.
이제 우린 하늘 높이 높이 날아가는 거야. 새가 되는 거지.
새처럼 날 수 있죠?
그럼 비행기 타러 가볼까?
<laughs> 안녕 엄마, 안녕 아빠.
잘 갔다 와, 얘들아.
할머니 할아버지랑 즐거운 시간 보내렴.
우와, 우리 비행기 진짜 예뻐요.
조종석도 구경해볼래, 시몽?
네, 네, 좋아요.
그럼 올라가 보자.
여기 정말 멋진데?
어서 와라, 얘들아.
와,
기장님, 꼬마 친구가 비행기를 조종해보고 싶대요.
어? 저요? 제가요?
<laughs> 새로운 조종사가 오셨군요.
어, 어, 아니요, 전 조종 못해요. 왜냐면 동생 옆에 제가 있어야 하거든요. <laughs> 에드몽, 어때? <laughs> 이제 곧 날 거야.
어떡해, 내 자동차! 내 자동차 찾아줘!
잠깐 기다려, 에드몽. 버튼을 눌러서 로라 누나 불러줄게. <laughs> 좋았어. <laughs> 로라 누나, 여기요.
무슨 일이니, 시몽?
에드몽 장난감 차요. 바닥에 떨어뜨렸거든요. 꼭 찾아야 해요.
그랬구나. 좀 이따 해줄게. 지금은 벨트를 잘 매고 앉아야 해. 곧 비행기가 뜰 거야.
응?
하지만 엄청 중요한 거예요. 못 찾으면 에드몽은 내내 울고불고 난리가 날걸요.
자동차 없으면 저 눈물 난단 말이에요.
걱정 마. 특별 준비한 깜짝 선물이 있어. 잠깐 기다려.
내 자동차.
어때? 이거 받아, 에드몽.
우와, 비행기 장난감이다.
이제 네 거야. 자동차도 찾아줄게.
우와, 고맙습니다, 로라 누나.
우와, 고맙습니다, 로라 누나.
어? 어? 에드몽, 우리가 날고 있어. 우와, 우와.
어, 내 자동차.
우와, 엄청 빨리 달리는 거 봤어?
어, 그럼.
이제 점심 먹자, 얘들아.
우와, 유치원에서 보던 식판이랑 꼭 닮았네.
냠냠냠, 저 무지 배고파요. 음.
어, 우와, 최고다. 살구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인데.
맛있게들 먹어, 얘들아.
오늘은 디저트부터 먹어볼까나. 어, 음, 진짜로 맛있다.
예, 나도 디저트 먼저. 어. 어?
응? 어, 이게 뭐지?
어떡해, 큰일 났네.
어, <laughs> 별일 없지 얘들아? 괜찮은 거지?
네, 저흰 괜찮아요.
<laughs> 그렇담 다행이고.
어?
안전벨트 단단히 맸지? 이제 난기류를 만날 거야.
어, 난길이가 누군데 만나?
글쎄, 나도 모르겠네. 어? 더 높이 올라가잖아. 우와! <laughs> 우와, 비행기 진짜 재밌다. <laughs> 난길이 만나러 가요. 또요, 또요.
얘들아, 이제 창밖을 봐. 바다가 보일 거야.
우와, 진짜 마술 같아. 우와, 저기 있는 조그만 집들 보여?
이제 몇 분 뒤면 착륙한단다.
어? 정말요? 벌써요?
안전벨트 다시 매야지. 착륙 때까지 풀면 안 돼, 응?
알았어요.
어, 저기 오네.
안녕 할머니, 안녕 할아버지.
어서 와라, 얘들아. 줄게 있어, 에드몽. 네가 찾던 장난감 맞지?
우와, 내 자동차! 신난다.
고맙습니다. 오늘 비행기 진짜 재밌었어요.
잘 가, 시몽. 안녕, 에드몽.
어? 저기요, 안녕하세요, 기장님.
어때? 비행 재미있었니?
네, 그럼요. 다음번엔 꼭 비행기를 조종해 볼 거예요. <laughs>
잘 가라, 얘들아.
너도 봤지? 안녕히 가세요, 살구 아저씨. 찰거머리 내 동생. 봐봐, 에드몽. 내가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우와, 두 번이나 쳤다.
우와, 진짜 잘했어, 시몽 형아. 이제 나의 차례지? 나도 공 차볼래.
기다려봐, 에드몽. 나 세 번 이어서 찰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이제 내 차례야, 형아.
아니, 잠깐만, 에드몽. 넌 좀 거기 있어. 좋아, 나 해볼게. 이번엔 기록을 깰 거야. 세 번 연속으로 찰 거니까.
그래, 알았어. 형아, 다음엔 내가 차는 거지? 다음은 내 차례야.
어? 음, 네가 자꾸 옆에서 시끄럽게 하니까 잘 안 되잖아.
어, 이제 공 줘. 나도 차볼래. 나도 차볼래.
어, 에드몽, 찰거머리처럼 찰싹 달라붙지 좀 마.
왜 형아만 공 갖고 노는 건데? 이제 내 차례잖아.
어?
빨리 공 줘, 시몽 형아.
어, 어,
공 달란 말이야.
아, 그만 좀 해, 에드몽.
형아, 공 달라고.
어이, 싫다니까.
어?
또 실패했잖아. 에드몽, 네가 방해하니까 못하겠다고. 응?
그거 내 잘못 아니잖아. 형이 나한테 공 안 주니까 그런 거지.
얘들아, 무슨 일이니? 마당에서 놀지 않고 왜 방에서 다투는 거야?
제 잘못 아니에요. 에드몽 탓이죠.
아니야, 거짓말. 형아 잘못이야. 형아가 나랑 안 놀아줘.
그래, 아무튼 에드몽은 매튜의 생일 파티에 가야 할 시간이야.
좋아요. 신난다. 생일 파티.
이렇게 떨어뜨려 놔야 안 싸우지.
어? 아이, 뭐, 잘 됐네. 잘 가, 찐득찐득 잘구머리 동생.
흥.
이제 집중해서 차야지. 하나, 둘, 드디어 세 개 신기록이잖아. 좋았어, 성공이야. 너도 봤지, 에드몽? 어, 아무도 봐주질 않네. 미루, 미루야, 이거 봐라, 내가. 잠깐만, 미루, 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안녕, 달팽이야. 공 차는 거 구경해볼래? 내가 엄청 대단한 축구 스타거든. 해. 하나, 둘, 어, 어, 또 세 개. <laughs> 너 헤딩 잘한다. 뭐야, 가버렸잖아. 이제 누구한테 내 실력을 보여주지? 응? <laughs> 아빠, 아빠! 제가 공차기 기록을 두 번이나 깼어요.
우와, 정말? 실력이 굉장하구나, 시몽.
아빠도 한번 보실래요?
어, 그래. 어, 이것만 끝내면 되니까 잠깐만, 오래 안 걸려. 아빠가 금방 갈게.
네, 알았어요.
그래요. 그럼 회의를 앞당겨야겠네요.
어, 엄마다. 엄마, 엄마, 이거 꼭 보셔야 해요. 기록을 깼거든요.
네, 어, 알았어요. 기록을 깨다니 훌륭한걸? 이따 볼 테니까 기다려줄래? 엄마 일하는 중이야. 그래요, 알았어요.
어?
월요일이 좋겠네요.
어, 엄마, 공원 가면 안 돼요? 친구들한테 공 차는 거 자랑할래요.
나중에 시몽, 엄마 일 때문에 통화해야 하거든. 중요한 전화야. 네, 좋아요. 그렇게 해요.
어, 음, 아... 아빠, 아빠!
어? 무슨 일이니, 시몽?
생일 파티 원래 이렇게 오래 해요?
조금만 있으면 끝날 거야. 엄마가 이제 에드몽 데리러 가실 거고.
<laughs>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laughs> 너희가 기록 세우는 거 봐주는 거야. <laughs> 하나, 둘, 그리고 셋! 야호! <laughs> 내 실력 최고지? 너희도 봤어? 아, 재미없어.
저기요, 아빠. 에드몽 금방 집에 오죠, 그쵸?
왜 그러는데, 시몽? 혼자 놀아서 심심하니?
어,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아빠는 어때요? 심심해요?
다녀왔습니다.
<laughs> 에드몽! 에드몽 드디어 왔네.
시몽 형아, 형아.
나 너한테 꼭 보여줄 게 있어. 잘 봐.
응.
자, 하나, 둘, 그리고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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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형아. 축구 진짜 잘한다. 나도 한번 차볼래. 나 공 좀 줘, 형아.
<laughs> 그래, 여기 있어, 에드몽. 그거 알아? 내가 찰거머리 동생 진짜 좋아하는 거. 음.
<laughs> 미루, 자꾸 찰거머리처럼 찰싹 달라붙을래?
슈퍼 토끼! 어?
시몽,
아. <laughs>
시몽, 옷 다 입었지? 시몽, 준비 다 됐니? 응? 우리 잠꾸러기.
짜잔! <laughs>
와, 오늘은 슈퍼영웅 옷을 입기로 한 거야?
왜냐면 저는 슈퍼 토끼니까요. 중요한 임무가 있거든요.
임무까지 있어? 뭘까? 침대 정리 임무 같은 거?
어? 죄송하지만 엄마, 오늘의 임무는 레이저 광선으로 악당을 잡는 거예요.
<laughs>
어? 악당이 부엌에 있잖아. 시몽이 나가신다! 슈퍼 토끼! 뾰! 뾰! 어? 미루가 정원에 있는 악당을 찾았나 봐. 출동이다!
나도 갈래.
음.
악당은 어딨어, 형아?
아, 조용히, 에드몽.
<laughs>
저기 말이야. 창고에 숨어 있잖아.
악당이 아닌 것 같은데 아빠가 뭔가 하고 계신가 봐.
어? 우와, 너도 불빛 봤지?
어?
악당 봤다니까? 나처럼 레이저 광선이 있나 봐.
아, 아.
응? 어라? 아빠 목소리잖아. 악당이 아빠를 공격하나 봐. 우리가 구해드려야 해. 간다!
형아, 겁나서 못 가겠어.
어, 어, 그래, 맞아, 에드몽. 너한텐 너무 위험한 일이겠다. 가서 커다란 나무 뒤에 숨어. 적이라면 별일 없을 거야.
알았어. 조심해, 형아.
걱정 마. 나한텐 레이저 광선이 있어. 출동! 슈퍼토끼는 그 무엇도 무섭지 않아. 기다려요, 아빠. 지금 갈게요. 뾰! 뾰! 호! 와! 우후후!
시몽, 왜 그래? 아빠야. 너 괜찮니?
음, 마스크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아빠가 아닌 줄 알았어요.
<laughs> 많이 놀랐구나, 꼬마 토끼.
아빠, 저 꼬마 토끼 아니거든요. 용감한 슈퍼 토끼예요.
어, 난 몰라.
어?
시몽 형아, 빨리.
이만 갈게요. 새로운 임무가 생겨서요. 출동!
<laughs>
수건은 어땠어, 에드몽?
구멍에 빠뜨렸어.
응? 어...
내 수건 보여, 형아?
난 형이 아니라고. 용감한 슈퍼 토끼지. 걱정하지 마. 네 수건 꼭 구해줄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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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은 거야, 형아?
응? 어? 어, 괜찮아. 게다가 에드몽 네 수건도 찾았어.
만세!
응?
우와, 내 수건이다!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좀 보세요. 나무 구멍에서 나오다가 손을 다쳤어요.
형아가 내 수건 구해줬어요.
아, 시몽, 작은 가시가 박혔네. 걱정할 거 없어.
어?
엄마가 바로 빼줄게.
엄마, 혹시 가시 빼는 거 많이 아파요?
안 아파. 곧 괜찮아질 테니까 걱정 마. 이제 손 좀 보여줄래?
어, 어, 어.
에드몽 말론 네가 진짜 영웅이라던데 정말이야?
어, 그럼요. 제가 수건을 구해줬거든요.
좋아요, 꼬마 영웅님. 이제 손 좀 주실까요?
어,
하나, 둘, 셋. 이제 됐다. 다 끝났어.
어?
엄마 말대로 안 아팠지?
어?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역시 우리 시몽은 세상에서 제일 용감한 꼬마 토끼야. 음, <laughs> 무서워하는 게 하나도 없네.
그거야 당연하죠, 엄마. 왜냐면 저는 용감하거든요. 슈퍼 토끼니까요. <laughs>
저도요, 저도요.